개 더 있어.
예.
이거 이백 미터. 딱 주황 마커 근처.
네.
쟤들 피해서 가죠.
네.
아야.
또 뭐 들리는데? 쟤넨가?
백 미터.
우측 돌면은 큰 친구가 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우측 크게 돌면.
에미사로 하나 조졌음.
여기다.
앞에 오토바이 서 있어요.
하나 기절!
여기.
아! 아, 뭐야!
와.
아이! 던졌다. <laughs> 우리 팀 다 우리 우리 편 죽여. <laughs>
저, 샷,
아, 미친. <laughs>
와.
저 샷, 샷각 겹쳐서 이슬림 죽여였어요.
개웃기네. 개웃기.
와. 그 와중에 코티가 배렁 죽임.
코티님이 배렁님 잡고, 배렁님이 이셀님 잡고. 저기.
와.
아, 내가 이- 이슬림 피해서 샷 때리는데 <laughs> 배렁님이 이슬 죽이면서 우측으로.
아, 저도 샷각 겹쳐 있어서 그래가지고.
<laughs>
와. 와, 진짜 배신감 개쩐다. 내가 개쩌는 샷으로 두 명 다운 시켜놨는데, 그 와중에 한 명을, 와, 나
와.
니마 니마
기습당했어.
와, 미치겠다.
와.
니마 내가 이슬 죽이는 거 보고 적으로 인식한 거야, 이 순간. <laughs> 아, 근데 나는 쟤도 정확하게 조절하고 있었어.
와, 은빈이.
전임이 우측으로 이동하면서 일자로 겹쳐짐 그때.
은빈이. 저 기습당했는데, 바로 에이, 헤드 에임 잡고 두 명 기절시켰거든요? 근데 갑자기 팀 킬이란 글자가 막 뜨더니, 배렁이 날 죽이더니, 배렁은 이카한테 죽어, 아, 코티한테.
알고 있는데.